2억 5천으로 42억 지금 샀잖아요.
네. 대표님 예전에 했던 말 중에서 부동산도 상상력이다. 와닿는 건물 중에 하나예요. 근데 무릎 정도에서 사서 내 컨텐츠로 가치를 올릴 수가 있다. 그런 사례로 되게 보여주고 싶은 건물이에요.
안녕하세요, 창업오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감기가 걸리고 목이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인사이트와 제 노하우를 드리려고, 어떤 노하우? 제가 5년 만에 9채 된 건물주가 이슈가 됐잖아요. 그 중에 8번째 그 주인공을 여러분들에게 노하우를 드리려고 오늘 나왔습니다. 여기가 더 대박이 뭔지 아세요? 역세권 위치에서 준주거 지역 아시죠? 우리가 아직도 용도 지역을 잘 모르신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다시 얘기해드리면 상업지역이 최상위에 있고, 그 다음에 준주거 지역, 뭐 공업지역 있잖아요. 그 다음에 3종 일반, 2종 일반, 1종 일반 지역 이렇게 해서 구분을 하는데, 준주거 지역은 그 두 번째로 좋은 땅이란 얘기잖아요. 준주거 지역은 상권과 입지가 어느 정도 좋다는 얘기거든요. 이런 거는 개발을 하라고 놔둔 땅이지 않습니까? 그런 데를 제가 사불었어요. 82평에 42억의 매매가인데 어떻게 제가 2억 5천으로 샀는지 그 노하우를 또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그러려면 또 우리의 부동산 전문가 동깨비를 만나러 빨리 가시죠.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와, 등장이 예사롭지 않은데? 오호. 아, 예, 진짜 만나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예.
드디어 우리가 만났습니다.
아, 또 여기까지 또 오게 됐네요. 오늘 어디?
모텔로 우리 <laughs> 자러 갑시다.
<laughs> 대낮에?
예, 대단해. <laughs> 아무튼 오늘 아껴두고 아껴둔 2억 5천으로 42억 매매를 지금 샀잖아요.
아, 네. 예.
이거 엄청 궁금해할 것 같아요. 다 오늘 또 이야기 해 주실 거죠?
요 성신여대 건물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사실 그동안 좀 킵해놨습니다. 예, 이제 뭔가 이제 변화들이 있기 시작했어요. 이제 철거가 막 들어가고 하는 시점이라서 더 망가지면 안 되기 때문에 고전에 이 건물 성신여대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매입했던 방식들도 좀 재밌고, 뭐 대출이나 설계했던 것들이나, 그리고 요걸 나중에 어떻게 활용할 건지, 그리고 이런 입지를 어떻게 찾아내는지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오. 그러면 이제 단둘이 모텔을 가죠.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좋아요.
안 따라와도 됩니다. <laughs>
우리 여기 건물 앞에 지금 왔는데, 여기서 또 사람들이 즐비하게 먹고 놀고 행복을 사랑을 나누고 컨텐츠가 넣어서 사람들이 많아질 거 보니까 너무 설레이거든요.
네. 네. 대표님 예전에 했던 말 중에서 부동산도 상상력이다.
아하.
상상력을 발휘해야 된다는 얘기를 옛날에 했었는데 와닿는 건물 중에 하나예요, 이게. 예.
맞아요. 이 모든 건 다 누군가의 상상이잖아요. 이런 것들 다. 이건 또 저희들의 상상이었습니다.
맞아요.
동깨비님도 여기 또 투자하셨잖아요.
네, 같이 매입을 했고, 그러니까 좀 성신여대 상권이 뭐 계속 막 부흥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성신여대역을 두고 유동이 꽤 많아요, 이 동네가. 그래서 로데오 거리 상권도 있고 성신여대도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는 또 시장 크게 있고요. 성북경찰서, 성북구청.
맞아요. 어마어마하게 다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성신여대가 원래 이제 건물을 뭐 많이 사거나 막 그런 지역은 아니지만 어쨌든 구도심으로서 유동은 꽤 있고, 그리고 여기서 장사 잘하는 사람들이 들어오면 충분히 장사를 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금액대가 어느 정도는 형성이 돼 있어요. 뭐 5, 6천, 많게는 7, 8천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저희는 강력한 무기가 있으니까, 예, 컨텐츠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기 때문에.
아하. 저 말고도 모든 자영업자는 컨텐츠가 있으면 조금 후미진 곳이라도 이런데 큰 무기가 될 수 있겠네요, 컨텐츠가.
네. 아, 그렇죠. 주변에 들어올 수만 있으면 내가 여기는 유동이 없지만 내 빨대로 쪽 빨 수 있을 정도의 위치에 있으면 가능하다.
오.
그렇죠.
우리 옛날에 권리금도 안 내고 그걸로 마케팅 하겠다. 그거 부동산도 똑같네요.
아, 그렇죠.
좀 더 싸게 사서 그걸로 마케팅하면 된다.
예, 맞아요, 맞아요.
내 건물을 더 알리면 된다.
맞습니다.
컨텐츠로.
예. 성신여대 상권이 이런데 저희가 이제 이 건물을 매입한 이유는 일단 금액대가 너무 좋았어요. 준주거 지역인데 평당 4천대에 매입을 했어요.
와, 원래 준주거는 한 6천대 막.
예. 그렇죠. 6천 이상 가죠. 그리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물건들도 6천, 7천에 나와 있어요. 근데 지금 금리가 높잖아요.
잘 샀다.
그러다 보니까 저게 4천대라고 하지만 저거를 사서 또 여관을 다시 하거나 또 여기서 영업을 하기엔 좀 쉽진 않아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오거리는 사람 유동이 되게 많거든요.
와, 바글바글하다.
예, 앞쪽은 유동이 많은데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유동이 확 줍니다. 그러니까 이 주변에는 상권들이 활발하고 사람들이 유동이 많은데 여기 조금만 들어가도 자리가 확 어두운 자리예요.
아, 요 얘기 중요한 것 같은데 여기가 지금 주동선이잖아요.
네네.
살짝 벗어났네요.
그렇죠. 벗어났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1번은 컨텐츠겠죠. 내가 컨텐츠로 어느 정도 집객이 가능하면 주변에 상권들이 좀 활발한 곳에서 살짝 이면으로 빠져서 모객을 할 수 있다. 이면으로 빠진다는 얘기는 금액대를 좀 더 싸게 살 수 있다. 근데 무릎 정도에서 사서 내 컨텐츠로 가치를 올릴 수가 있다. 그런 사례로 되게 보여주고 싶은 건물이에요.
아, 너무 좋아요.
아, 그리고 또 좋은 거는 여기 하천이 있습니다. 하천이. 성북천인데 한성대부터 신설동까지 한 4km 정도 돼요. 한 1시간 정도 되는데 군데군데 아파트 단지가 되게 많거든요. 아침, 저녁, 그 다음에 주말 유동이 엄청 많아요. 근데 저희 건물 바로 앞에 이 하천에서 바로 올라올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엄청 많더라고요. 오, 맞아. 이렇게 이렇게 오지. 이렇게. 아, 어?
딱 올라왔는데 여기서 옛날에는 어두침침한 모텔이었는데 여기가 엄청나게 예쁜 카페 라라브레드가 들어갈 거거든요.
아, 진짜.
여기서 빵 냄새를 엄청 풍길 겁니다.
봐봐, 막 현수막에 막 대실 2만 원 막 이렇게 해갖고 막 보기 안 좋아. 이제 그런 건 없어져야죠.
네, 그러니까 여기가 보면 서울이든 지방이든 하천변에 이런 오래된 낡은 그런 모텔들 있잖아요. 보통 그런 데가 어두침침해요. 저녁 되면 음산하고. 근데 그런데 저희는 오히려 주안점을 둔 게 저희 오거리에서 저 지나가다 보면 여기가 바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녁에 여기가 어두침침할 때 여기를 엄청나게 조명으로 많이 밝힐 겁니다. 그래서 와, 여기 뭐지? 한번 가보고 싶다. 그러니까 여기가 많이 유동은 다니지는 않지만 하천길에서도 올라올 수 있고 로데오길에서도 올라올 수 있고 성신여대에서도 올 수 있고 차 타고 다니면서 저기 뭐지? 하면서 올 수 있고, 저쪽에 보면 관공서가 엄청 커요. 관공서 직원분들도 오셔갖고 식사할 수 있고.
그렇죠. 저기도 막 수천 명이 이제 상주에 있으니까.
예. 예. 결정적으로 준주거 지역이잖아요. 준주거라서 이거를 또 나중에 좀 더 높게 올릴 수도 있다.
네.
결론적으로는 싸게 사는 것도 있지만 엑싯을 얼마에 하겠다는 것도 어느 정도 정해놓고 매입을 한다는 거죠.
그렇게 이 건물을 좀 자랑을 하셨는데 올라가 보죠.
네. 네네. 올라가면 진짜 놀랍니다.
가보시죠. 자, let's go.
네.
자, 가시죠, 가시죠. 좋아요, 좋아요. 짜자잔!
짜자잔! <laughs>
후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야, 이런 view가 9채를 제 건물을 사면서 이런 view 파노라마는 왔다며 너무 좋아 보네.
네.
진짜 너무 좋아 불어.
이게 하천이 딱 정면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길게 쭉 보이는 거라서 이게 좋은 거예요, 사실.
네. 아,
하천 view 중에서 좋은 게 보통 앞에 하천이 있으면 정면으로만 보이는데 여기는 이제 하천이 쭉 길쭉하게 다 보여요.
그쵸, 그쵸.
한강도 한강에 있는 view가 트리마제 같은 데 가면은 쫙 일자로 보이거든요.
아, 그죠, 그죠.
네, 근데 여기도 하천 view가 일자로 보인다. 네.
그러면 저 버스 지나가는데 식자재 유통센터 저기서도 여기 다 여기가 보이겠는데요?
네네. 네, 맞아요. 예, 저쪽 도로에서도 이쪽이 보이고 요 앞에 오거리에서도 바로 보여요. 가시성이 엄청 좋고 그동안은 여기가 어두컴컴했으니까 그냥 지나갔죠.
오, 대박이다.
근데 여기에 이제 불을 밝히면 아마 우와 저기 뭐지? 할 겁니다.
아, 이게 그 건물에서 우리 여자분이 화장한다 하잖아요.
네.
이게 저희가 건물로 이제 조명빨, 화장빨이라거든요.
맞아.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벚꽃 축제 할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하천 정비하면서 공연들을 또 해요, 중간중간에. 지금 서울시에서는 하천 정비 사업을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강북 같은 데 보면 지천들이 되게 많은데 그 주변에 있는 건물들을 잘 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이제 준주거 지역이니까 1조 4선 이런 거는 크게 상관이 없어서 쭉 올릴 수 있어요. 근데 하천변에 보면은 2종, 3종 주거지의 건물들이 있거든요.
3종.
그런 것들은 북쪽에 하천이 있으면 깎이는 거 없이 일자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그런 팁들도 있다 보니까 하천 주변에는 사실 유동이 좀 적기 마련인데 컨텐츠가 강력하신 분들, 그리고 이런 영구 view, 여기는 사실 뭐 막힐 일이 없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예, 이런 데들이 사실 건물의 가치를 많이 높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일반인들이 잘 못 보는 부분이에요. 하천에 에이, 저기 사람도 안 다니는데 여기 뭐 입지가 안 좋아, 여기는 상권 좋지만 여기는 입지가 여기 누가 다니냐.
그러니까.
근데 컨텐츠 강한 사람들은 들어와서 충분히 퍼포먼스 할 수 있겠다.
내가 장사 난 잘할 수 있다. 월세 한번 안 밀리고 장사 잘할 수 있다. 그런 사람들은 두세 명 모아서 혼자 힘드시면 해서 이렇게 해도 돼요. 엄청 줄을 서고 어마어마하게 막 내가 장사 잘 돼야 되고 그런 부담감 안 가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건물이 여기가 연면적이 한 250평 정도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차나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할 때가 있어요. 앞에도 뭐 주차를 할 수 있지만 보시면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성북구청이 있어갖고 구청 주차장을 이용하셔도 되고, 그래서 여기서 주차하시고 오기도 되게 편해요. 비록 구도심 안에서도 이렇게 보물들을 좀 찾을 수 있다. 근데 이것도 만약에 금액이 비쌌으면 안 샀겠죠.
이런 보물들이 엄청 많죠.
<laughs> 그럼요. 정말 찾아보면 많습니다. 지방에는 더 싼 매물들도 많죠.
그럼요, 그럼요. 우리가 그런 책임감 때문에 계속 도깨비님도 열심히 열심히 좋은 인사이트 주셔야 돼요.
24년에는 진짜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100명의 건물주 그 이상을 또 빨리 만들어내야죠.
죄송합니다. 저는 이제 1000명이 돼가지고 <laughs> 저 1000명이 됐습니다, 이제.
그래서 저희가 이런 영상들 찍는 것도 그분들의 뭔가 생각을 좀 많이 바꾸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영상을 보시고 내 주변에 이렇게 응용할 수 있는 상상력을 많이 펼쳐봤으면 좋겠습니다.
도깨비님, 그리고 제일 또 중요한 이거 매입 이야기.
네.
이거 6, 7천대를 어떻게 이거 4천대 샀냐고요, 도대체.
정말 힘들었어요.
빨리 이야기해 주세요.
이거 진짜 밀당의 끝이었습니다. 밀당의 끝.
오메, 지금 나랑 밀당하는 거예요? 빨리 어떻게 했어요? 그걸 지금 이야기해 주세요.
그건 이제 다음 차례, 다음 편에 말씀드릴게요.
아하, 진짜 선수대비시야.
<laughs> 아, 요게 내용이 좀 많다 보니까 한번 잘라야 됩니다. 이렇게.
와, 이거 다음 편에서 다른 데서 가서 또 얘기하는 걸로.
네네.
애정이든 시청자분은 성격이 별 좋지 않아서 오메 징한 거 빨리 보여줘야 막 이제 이렇게 하니까 빨리 보여줘야 됩니다. 장사 잘했어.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화이팅!
후후! 예.